X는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코사인 알파, 코사인 베타이고, 자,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시컨트 알파, 시컨트 베타이다. 알에스를 피큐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. 이 차 방정식에 우리 근과 계수 관계 쓰면 되겠죠. 자, 두 근이 코사인 알파, 코사인 베타입니다. 두 근의 합. 코사인 알파, 코사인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여기서 p 되겠네요. 두 근의 곱은요. 코사인 알파, 코사인 베타는 a분의 c니까 q가 되겠죠. 이렇게 되고요. 자, 아래쪽에서도 마찬가지요. 자, 두 근의 합. 시컨트 알파 더하기 시컨트 베타. 이 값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r이 되고요. 두 근의 곱. 시컨트 알파, 시컨트 베타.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s가 되겠네요. 문제가, 문제가 뭐냐면 알에스를 피큐로 나타내요. 알에스. 알에스 두 개 곱하면 되겠죠. 알에스는 다 두 개 곱하면 되는데, 아, 이거 다 곱이네요. 이 값과 이 값 곱하는 건데 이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죠. 이거를 바꿔 써볼게요. 시컨트 알파는 코사인 알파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베타분의 일이 되고, 그다음에 이것도 코사인 알파, 코사인 베타 이렇게 되겠죠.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 통분해 보면요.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분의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알파죠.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자, 이거는 이거랑 똑같죠? 이렇게 제곱하면 되겠죠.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가 여기서 Q입니다. Q. Q의 제곱이 되고요. 합은 P가 되겠죠. P. Q제곱분의 P가 답이 되겠네요. Q제곱분의 P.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